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여전히 서울의 아파트값이 고공행진하고 있다는 기사를 많이 접하고 계시는데요. 요즘은 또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 팔아요. 강남 아파트 돈 있어도 못 산다. 이러면서 앞으로 더 오를 거기 때문에 매도인들이 오히려 매물을 걷어들이고 계약을 파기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지금 아니면 못 산다는 대기 수요들 때문에 집값이 계속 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정말 지겨운 프레임이에요. 1년 전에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평당 1억 아파트가 나왔다는데 집 사야 하나? 그러면서 18년도 9월 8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가 전용당 평당 1억에 팔렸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천정을 뚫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몇 달 지나지 않아서 평당 1억이 거짓이었다라는 가짜 뉴스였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가짜 뉴스 때문에 여론을 호도하는 이런 anchoring 전략 때문에 결국 1억 아파트가 없는데도 아파트를 사려는 사람들이 동요해서 아파트 값을 상승시키는 이러한 장난을 쳤었죠. 그런데 엊그저께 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35억에 팔기도 아까워요. 매물 걷어들이는 강남권 하면서 강남에 84제곱미터 아파트가 34억에 팔렸다. 아직 실거래가 시스템에는 등록되지 않았지만 지금 호가는 36억 이상 올랐는데 이것도 싼 값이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매물을 걷어들이는 걸 고민 중이라고 주변 공인중개업체들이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도 심할 정도로 가격이 오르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고, 사실상 강남권의 입지 좋은 새 아파트 84제곱미터짜리는 이제 30억 시대를 도래했다. 이런 내용이죠. 결국 지금 집 안 사면 큰일 난다는 기사죠. 근데 정말 35억인가요? 시세를 살펴보니까 아크로 리버파크의 가장 최근 거래가는 32억입니다. 이 금액도 기존에 26억에서 29억대까지 거래되던 게 갑자기 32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정말 거래가 거의 실종되다시피 한 상황에서 한 달에 한 건 거래될까 말까 한 상황에서 갑자기 시세보다 높은 32억의 거래가가 찍혔고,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의 가격은 30억 이하예요. 그죠? 최근 1개월 매물 평균은 30억 미만입니다. 매물은 최저 27억에서 최고 32억 사이로 30건 정도 나와 있네요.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 가격을 한번 살펴보니까 29억에서 31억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기사에서 얘기한 35억은 호가에도 없어요. 그런데 36억 얘기하고 평당 1억을 뚫었으니까 더 늦기 전에 집을 사야 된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공교롭게도 그 바로 옆에 이제 원베일리가 분양을 앞두고 있죠. 원베일리 당첨 시 프리미엄 최대 20억이 가능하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허그의 고분양가 사업장 심사 기준에 따라서 평당 5천만 원 이하로 가격이 책정이 될 거고, 지금 시세를 생각을 하면 거의 뭐 15억에서 20억 이상은 웃돈이 붙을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로또 당첨 금액이 25억인 걸 보면 정말 이거 당첨되면 로또겠죠. 어쨌든 정말 계속 동일한 프레임, 계속 말씀드린 동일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부자는 어떤 사람이 부자일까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부자겠죠. 그죠? 통합소득 상위 0.1%에 해당되는 사람이 22,000명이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평균 1인당 14억 7천만 원 정도를 번대요. 1년에 14억 7천만 원 정도를 번다고 합니다. 1% 이내에 드는 사람들은 24만 명 정도 되고 그들은 3억 9천 정도, 연평균 한 4억 정도를 벌고 있다고 합니다. 돈을 제일 잘 버는 사람부터 제일 못 버는 사람까지 1등부터 꼴등까지 쭉 줄을 세웠을 때 정확히 중간에 있는 사람의 소득은 2,300만 원이라고 하네요. 상위 0.1%의 소득자가 중간에 있는 사람의 64배를 벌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소득은 통합소득이라고 해서 근로소득과 종합소득을 다 더한 거를 얘기해요. 그래서 사실상 이제 근로소득자나 개인사업자를 다 포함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고, 정말 돈을 이제 어떤 식으로는 월급쟁이든 사업을 하든 해서 돈을 버는 상위 0.1%가 22,000명이 있고, 그들이 거의 대부분의 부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소득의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 소득의 양극화가 심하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상위 1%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부를 가지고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90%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부자의 개념을 생각을 해보면 KB에서 부자 보고서라는 걸 발표를 했어요. 여기서 제시한 부자의 개념은 금융자산 10억 이상을 보유한 개인을 한국의 부자로 정의를 하고 부자 보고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을 몇십억 갖고 있어도 현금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부동산만 갖고 있어서는 안 되고 금융자산까지 10억 이상 가지고 있어야 부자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지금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B 부자 보고서상에 부자는 32만 3천 명이 있습니다.
총합소득이 1%에 해당되는 사람이 24만 명 정도 됐으니까 소득 1% 가까운 사람들의 수와 부자의 수가 얼추 비슷하네요. 그죠? 32만 명의 부자 중에 서울에 14만 5천 명이 살고 있고 그 중에 46.6%가 강남 3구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즉 강남 3구에 살고 있는 부자는 6만에서 7만 사이가 되겠네요. 이들의 자산 구성비를 살펴보니까 부동산이 50% 가까이를 계속 차지하고 있습니다. 총 자산을 전부 다 부동산에 올인하고 있는 게 아니고 부동산과 금융자산에 골고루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살펴보니까 거주주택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거주주택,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이 19.7%로 약 20% 정도가 거주주택에 자기의 자산을 묵고 있고요. 나머지 중에서 거주의 주택, 빌딩, 상가, 그리고 유동성 금융자산 등의 자산을 골고루 가지고 있습니다. 총 자산 규모별 자산 비중을 살펴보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는 50억을 기준으로 나눴는데 50억 이상 갖고 있는 큰 부자들은 빌딩과 상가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거주주택과 거주의 주택을 가지고 있지만 더 큰 규모의 빌딩과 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50억 미만의 경우는 거주주택과 거주의 주택의 비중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부채를 가지고 있고, 근데 그 부채는 총 자산의 15.2%만 부채로 가지고 있어요. 즉 대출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편이에요. 다시 정리하면 50억 이상 부자는 빌딩과 상가를 가지고 있고 50억 미만의 부자는 거주주택과 거주외 주택을 부동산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또 50억 미만을 다시 나눠보면 30억 미만의 경우는 거주주택과 현금 10억을 갖고 있는 형태가 될 거고요. 30억에서 50억 사이는 자기 집, 그 다음에 거주외 주택, 그리고 현금 10억 이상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50억 미만의 부자는 대부분 집에 투자해서 자기 집, 그 다음에 투자용 주택 하나, 그리고 현금을 갖고 있는 형태를 띱니다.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부자들이에요. 그러면 강남의 다주택자는 부자일까요? 전체 다주택자의 40% 정도가 강남에 살고 있고 그 부동산의 대출 비율이 40%에 육박하기 때문에 강남에 사는 다주택자가 전부 다 부자인 것은 아니네요. 그죠? 강남에 현금 부자가 많아서 지금 강남에 집들을 더 수요할 수 있는 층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카더라 통신에 불과하고 결국 실제로는 현금 부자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부를 어떻게 형성했는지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주된 부의 원천은 사업소득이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동산 투자에 의해서 부를 이뤘다고 합니다. 투자했던 자산의 상황을 보면 금융자산을 통해서는 손실을 본 경험이 되게 많네요. 근데 부동산에 투자한 경우는 손실을 적게 봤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부자는 부동산에 대한 지식 수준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주거용 부동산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장기적으로 유망한 투자처로는 부동산 자산 중에는 빌딩과 상가에 투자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총 자산의 규모에 따라서 전망이 조금 달라요. 50억 이상의 부자들은 빌딩이나 상가에 투자하는 것이 더 유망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50억 미만의 경우는 거주주택, 거주외 주택을 유망한 투자처로 꼽았습니다. 부자들은 올해 자산 운용에 대해서 전년 대비해서는 투자를 확대하진 않고 유지하겠다라는 다소 보수적인 계획을 갖고 있대요. 대부분의 자산에서 투자를 늘리겠다는 비율은 10% 이하로 나타났습니다. 올해의 투자처로 50억 미만의 부자들은 예적금을 가장 선호를 했고, 50억 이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빌딩과 상가를 가장 선호하고 있습니다. 예적금이라는 거는 유동성 관리 차원에서 꼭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어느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지만 절대적인 금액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거죠. 그래서 50억이 넘어가는 부자들은 예적금에 50억 미만의 부자들이 갖고 있는 만큼은 가지고 있고, 나머지 여유돈을 가지고 빌딩이나 상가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빌딩과 상가를 투자하는 이유는 뭘까요? 빌딩과 상가는 임대소득을 줄 수 있는 물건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다시 사업소득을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 빌딩과 상가에 투자하려는 경향이 높습니다. 50억 이상의 부자들은 사업소득을 가져올 수 있는 빌딩이나 상가에 투자하기를 원하고 있고, 50억 미만의 부자들은 유동성 관리 차원에서 예적금을 많이 소유하고자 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를 확대하기보다는 그냥 현상을 유지하거나 보수적으로 운영하겠다는 내용을 밝히고 있어요. 이게 지금 부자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부자들의 상황이 지금 이래요. 그런데도 현재 각종 언론에서는 부동산은 오른다, 강남에 현금 부자가 많고 또 수요는 항상 많은데 공급은 항상 부족하다 하면서 강남 부동산이 끊임없이 우상향할 거니까 현재가 가장 쌀 때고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고가 전세에 관한 기사가 나왔어요. 9억 이상 고가 전세가 최근 5년 사이에 4.2배나 증가하는 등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절대적인 수치를 살펴보면 겨우 6,000세대에 불과합니다. 그죠? 서울은 5,000세대에 불과하고요.
앞으로 정말 많은 강남의 물량이 쏟아질 예정이고 또 다 신축의 고가 아파트들인데 과연 현금 부자의 실상 그리고 앞으로의 전세 물량, 입주 물량 등을 생각해 봤을 때 과연 이 가격이 유지될 수 있을까요? 제가 다음 시간에 전세에 관련된 내용과 강남의 입주 물량 그리고 지금 부자들의 상황을 다 종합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현금 부자가 많아서 강남의 집값은 끊임없이 오른다는 말이 허구인지에 대해서 좀 더 짚어보는 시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강남에 현금 부자가 많이 있을까요? 강남은 그냥 다주택자가 많은 겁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